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화장실 문 손잡이인데요. 모티스 도어락 손잡이를 한번 교체해 보려고 해요. 손잡이가 일반 손잡이랑 조금 다른 게 아래 위에 잠금 장치가 따로 있고, 지금 이렇게 이 모양이에요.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를 제가 한번 교체를 해볼 건데요. 자, 이 타입이 거의 좀 맞추기가 힘든데 오늘 가져온 것도 조금 달라요. 일단 분해를 해보고, 자, 여기에는 지금 이제 타공이 이렇게 돼 있고, 자, 이 분해를 다 해놨는데, 자, 이게 지금 모티스 도어락 손잡이의 방문, 지금 이거를 하나하나 지금 오른쪽에 있는 저 모티스를 집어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하나하나 체결을 할게요. 자, 여기 안 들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. 저게 안 들어가면 깎아내야 되는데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얘가 일단 방향이 일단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. 요렇게 작은 게 여기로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근데 안 들어가네요. 중요한 거는, 자, 이만큼 깎을 거예요. 지금 안 들어가요. 얘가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은 저기 구석까지, 이 깊이까지 깎아내야 되는데 이게 일이에요 지금. 깎아내는 거는 위에보다는 밑에 보면서 깎아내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밑에를 좀 깎아낼게요. 깎아내겠습니다. 일단 저거 한 살짝 한 1, 2mm인데 양쪽으로 들어갈 거, 이제 아래 위에가 지금 그냥 자, 이 정도면 딱 될 것 같아서 표시 좀 해놓고,
와우.
오케이. 얘가 안 들어가요 지금. 뭐 안 들어가는 이유는 저 홈이 안 맞아요 지금. 그죠?
원래 지금 길이가 있으면 좋은데 길이 지금 목공 길이도 안 가져오고 아무것도 안 가져와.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뚜껑을 눌러주시고 놓아주고 빼주고, 이 옆에 이제 긴 여기 하나 있는데 이게 이거 들어가야 돼요. 이게 그 아까 기둥 거기 구멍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, 네, 오케이. 그 다음에 자, 이제 위에 손잡이는 먼저 샤프트를 다시 놓을게요. 지금 여기 따로 놓고요. 어쨌든 자, 이 구멍 홀, 이게 지금 손잡이에서 뺀 거예요 지금. 그래서 이렇게 놓고, 네, 이렇게 체결하고, 그 다음 이거 뚜껑 누르고, 그 다음 일단 빼고 빼고 놓고,
어차피 제주도 갖고 갈 건데 갔다 올 수 있지 뭐.
놓고, 이게 너무 세게 조이면 그러네. 너무 세게 조이면은 뻑뻑해지니까 이렇게. 그 다음에 문을 한번 닫아보고 잠기는 것도 잘 잠기고 닫아볼게요. 꽉 닫아야 되네요. 자, 오늘은 방문, 화장실 문에 이런 타입의 모티스 손잡이를 교체하는 영상을 담아봤는데 어떠셨는지. 조금 이건 일반인들이 하시기에는 좀 난이도가 있죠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